여러분 반갑습니다. 짱구박사입니다. 매일매일 시장이 지속적으로 약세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사실 굉장히 답답하고, 장중에 참 매매하기도 굉장히 까다로워진 시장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장중에 무려 1200개 가량의 종목이, 즉 코스닥에서 1200개 가량의 종목이 하락을 했고요. 상승 종목 수가 100개 미만까지 떨어졌었습니다. 그리고 코스피 기준으로 상승 종목 수가 136개, 하락 종목 수가 721개나 되듯이 거의 대부분의 업종과 종목이 크게 하락을 해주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굉장히 좀 안타까운 모습이고 참 사람을 무기력하게 만드는 시장이지 않나 생각이 돼요. 단기 트레이딩은 여전히 매일매일 가능하겠지만, 중장기 투자자 입장에서는 누적 손실, 평가 손실이 어마어마하게 커질 수밖에 없는 시장이기 때문에 좀 굉장히 좀 힘든 구간을 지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또한 마찬가지고요. 100% 다 현금화를 시켜가지고 현금 100%를 들고 풋을 아니면 콜을 매도했다든지, 풋을 매수해서 들고 있다든지, 아니면 인버스를 왕창 사서 들고 있었더라면 이번 장에 굉장히 큰 재미를 봤겠지만, 인버스도 일정 비율을 들고 있었고 이제는 비중의 10%만 가지고 있고 이제는 슬슬 레버레지 타이밍을 찾고 있는데 이제 지수가 본격적인 하락의 클라이막스를 맞고 있지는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이 바이러스 여파가 사실 저희가 생각하는 거 이상으로 일파만파 커져가고 있고, 사실 오늘의 하락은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동안 시장에 단기 반등을 올려주었던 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자체가 오전 10시를 기점으로 사라지면서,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현재 검사를 진행 중인 이 검사 진행자가 원래 아침에 이제 어제 기준으로 2만 명 정도 됐는데 오늘 오전에는 사실 2만 1,000명 정도였습니다. 그나마 이제 확진자 수 증가에 있어서 이 검사하는 인원의 이런 상승 속도가 약간 둔화되는 부분이 약간 긍정적이게 봤는데, 지금까지는 예비 검사 인원 또한 여전히 증가하고 있는 속도입니다. 일 4,000명 정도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대략 24,000명을 추가로 검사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확진자의 추가 되는 부분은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지금 이 상황 속에서 주식을 과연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요? 오늘도 사실 어마어마하게 빠졌습니다. 오늘도 종목을 이제 한 개는 그동안 끌고 왔던 세경 하이테크를 이쪽 처리를 해버리고, 너무나 이제 이쪽 그 폴더블폰 및 휴대폰 섹터가 이제 하락의 폭이 깊다 보니까 오전에 반등할 때 이쪽을 정리하고, 또 MS오토텍이라는 종목을 며칠 전에 편입을 하고 센트랄모텍과 같이 매수를 했었는데, 이것도 다행히 이제 거의 매수가 근처에서 매도를 하고 나왔습니다. 굉장히 어렵네요. 시장 굉장히 어렵고 특히 스윙 투자하기에는 굉장히 부담되는 시장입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매매를 한다면 이제 바닥권에 거의 근접해 있는 대형주를 차라리 기다리면서 이 시간을 사는 전략으로 당분간은 가야 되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반 중소형주 매매를 함에 있어서 사실 충분히 매매는 할 수 있는데, 이 눌림목 매매라고 하죠. 흔히 말하는 눌림목 매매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쉽지가 않을 겁니다. 눌림목 매매가 생각보다 지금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돌파 매매도 돌파 이후에 이 기존의 돌파가 나오면 잘 먹으면 7%에서 10% 구간이 나오는데 지금 2, 3% 먹고 빠지고 쌍봉 긋고 죽는 그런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여간 매매하기가 까다로운 시장이 아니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바로 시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제 오늘 <clears throat> 카페 이제 수강 신청란에 좀 되게 많은 분들이 좀 글을 좀 남겨주셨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 <clears throat> 일단 글 남겨주신 분들은 이제 수강 신청란에 있는 글은 전부 다 이제 답변을 드렸습니다. 답변 드렸고, 지난주, 즉 올해 이번 주 월 초에 남겨주신 분들은 이제 전부 다 3월 중순이라고 답변을 달았는데, 이 부분을 이제 좀, 당기고자 합니다. 당기고자 하고, 또 원래 가격 인상에 대한 부분도 이번 달은 진행을 안 할 생각이고요. 그래서 이거는 따로 제가 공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브를 하든지 해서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요.
지금 뭐 매매를 한다고 해서, 그리고 지금 주식 투자를 한다고 해서 결코 수익 내는 시장은 아닙니다. 지금은 방어하는 시장이고 그냥 가만히 있는 게 돈을 버는 시장이지 않겠나 생각을 해요. 단 바닥은 근접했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그럼 바로 시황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세가 지속되고 있는데 이로 인해 글로벌 증시가 지속적으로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 오전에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이 담화가 있었는데, 이제 이 담화가 나오기 전에 이 기대감에 또 나스닥 선물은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내 증시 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갖고 출발을 했는데, 이 또 터무니없는 소리 전혀 얼토당토 않는 말을 한 거죠. 그냥 뭐 다른 거 다 빼고 25억 뭐 달러 지원해주면 뭐 대응을 잘 하겠다, 뭐 이런 식의 말을 던져버리니 시장에서는 이거를 굉장히 좀 또 안 좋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이거에 큰 의미를 둔다기보다는 시장에서 원하는 대답이 아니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예를 들면은 뭐 당연히 바이러스에 대한 말을 해야 되는데, 지금 뭐 시장에 진행되고 있는 언론에 대해서 너무 이런 부분을 너무 강하게 다루고 있지 않냐라는 말이라든지, 이런 상황 속에 금리를 인하해야 된다라는 말을 한다든지, 그리고 증시에 대한 코멘트를 좀 더 강하게 한다든지, 이런 부분이 있어주면 좀 더 나스닥 선물을 조금 돌려주는 효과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오전에 금통위 발표가 있었는데 금리 동결 발표가 나오면서 그 시간부터 지수가 급격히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저희도 이제 이 시간에 사실 매매를 들어가다가 금리 동결 소식 보고 바로 매도를 쳐버렸어요. 수익 나고 있는 종목에서. 그 정도로 이제 조금 지수가 좀 급격하게 꺾이는 모습을 좀 봤었고, 오늘 또한 메이저 외인과 기관에서 대량의 매도가 나왔는데, 한 가지 고무적인 거, 달러 인덱스가 떨어지고 있고 또 원달러 환율이 이러한 매도에도 불구하고 하락한다, 추가적인 상승이 없다라는 부분에서 이 지금 빠져나가는 자금 자체가 뭐 다른 쪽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 안에서 돌고 있는 자금이고 언제든지 다시 돌아올 자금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내일은 추경예산 등 관련 이슈가 나올 부분인데요. 이 부분을 좀 긍정적이게 발표가 되기를 좀 바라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시장은 현재 극도의 공포 구간에 들어와 있습니다. 수급도 비우호적이죠. 이럴 때는 우량주로 분할 매수 전략을 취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왜냐, 심리적으로 흔들려요. 지금 구간에서는 뭐 일반 중소형주는 위아래 낙폭이 굉장히 클 수밖에 없습니다. 하루에도 마이너스 10% 갔다가 뭐 그 다음날 플러스 9% 올랐다가 뭐 또 빠졌다가 이런 부분이 비일비재하게 나옵니다. 이 하락장에서는 초우량주, 중소형주도 마이너스 10% 나오는 거 일도 아닐 거예요. 그렇듯 시장에 변동이 강하기 때문에 우량주 매매로 이 변동을 줄이고요. 사실 잡주나 시가총액이 적은 종목은 트레이딩은 하되 여기에 매매 비중을 실을 수는 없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나스닥 선물은 이제 제가 아까 방송을 시작하기 전에 한 5시 정도 봤을 때 좀 크게 하락을 하고 있었는데, 저는 이 부분 이제 오늘 방송에서 말씀했었는데 크게 개의치 않습니다. 오늘 차라리 나스닥 선물이 하락하고 본장에서 이 판을 뒤집는 양봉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나와줄 가능성이 저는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거는 뭐 기술적 분석상에서 미 증시가 돌려야 될 부분이지 않나라고 보이기 때문에 그렇게 돌려줄 거라고 하고, 그렇게 되면 내일장은 국내 증시가 이제 내일 오전에, 오늘 워낙에 낙폭이 컸기 때문에 내일 오전에 신용 반대 매매가 나온과 동시에 오전에 또 양봉으로 뽑는 지수 차트 모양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판단합니다. 코스닥의 경우 사실 오늘 큰 폭으로 하락했는데 원래는 더 크게 타격을 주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왜냐, 일부 시총 상위 제약바이오가 올라가면서 지수를 끌어잡고 밀어 올렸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코스닥은 뭐 오늘 이제 빠진 것보다 훨씬 많이 빠졌어야 정상이다라고 보여져요. 2.5%가 아니라 사실은 3% 이상, 3.5% 가까이 빠진 거나 저는 마찬가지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낙폭이 상당히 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수급 보면서 추가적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일단 수급적으로 보면 정말 또 안 좋았습니다. 여전히 뭐 4천억 매도 2,500억, 또 프로그램에서 2,400억, 즉 코스닥에서 5천억 가량을 팔았는데 코스닥의 5천억은 코스피의 1조 이상 판 거랑 똑같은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시장에. 그만큼 오늘 코스닥의 매도가 집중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장 막판에 이러한 이유로, 그리고 내일은 금요일이기 때문에 그러한 공포로 인해서 더 많은 매도 물량이 나왔을 겁니다. 개인들의 매도와 개인들의 매수가 매도, 매수, 매수, 매수 그게 쌓이면서 개인 누적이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장 후반에 나오는 물량은 거의 다 스탁론 물량도 많이 나왔을 거로 보여져요. 스탁론 물량에 대한 손절까지 처리가 많이 됐을 걸로 보여집니다. 수급은 여전히 불안한데 다행히 어제보다 조금 수급이 줄어든 부분, 그리고 이제 그 연기금에서 어제부터 시장에 대한 방어가 들어왔다라는 부분에서 1차적으로 좀 다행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종목 보고 갈게요. 자, 먼저 우량주부터 계속 보죠. 삼성전자. 삼성전자 위치 지금 이 구간인데요. 저는 이거 삼성전자 보면서 이런 갭 구간이죠. 이런 갭 구간에 오면은 잡아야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잡고 일단 더 빠지더라도 여기에서는 반등을 해주죠. 삼성전자가 반등 못하면 다른 종목도 못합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반등하고 이제 여기에서 이러한 구간을 만들고 가는 흐름을 봐야 될 것 같고요. 큰 틀에서 주도주기 때문에 한 번에 죽지는 않는다라고 판단을 하는 거죠. 자, SK하이닉스. 어제도 SK하이닉스를 흔히 말해서 틱틱이 매매를 좀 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오늘도 이제 다른 거 매매를 하다가 장 후반에 SK하이닉스를 매수를 했어요. 장 후반에 SK하이닉스를 여기 선 딱 그어놓고 또 매수를 좀 했습니다. 일단은 이 구간에서 매수가 됐겠네요. 이 구간에서 매수가 돼서 거의 종가랑 거의 비슷한 모양 정도 되는데, 어제는 장중에 매수한 거를 매도를 했고 오늘은 장중에 매수한 거를 그냥 들고 갑니다. 60일선을 깼기 때문에 이 이평선과 지난번에 저점 부근이 있기 때문에 일단 한 번 정도 매수가 가능하다라고 보여지고요. 원하는 구간은 이런 구간이 온다면 충분히 매수를 해볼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충분히 매수를 해볼 수 있다라고 보여져요. 자, 그리고 삼성전기. 삼성전기도 내려오고 있죠. 조금 더 기다리십시오. 조금 더 기다려서 툭 치면 한 번 정도 이제 슬슬 매매할 때가 거의 다 왔다라고 보여집니다. 얘는 이제 기관들은 많이 파는데 외인들이 관리하는 종목으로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삼성 SDI 같은 거 지속 관찰하다가 이제 거의 기회가 와 가는 것 같죠. 근데 참 그래요. 이격 조정이 여기에서 반등을 할지, 주도주급이기 때문에 먼저 갈 것인지 아니면 이런 구간까지 내려올 것인지 참 이게 애매합니다. 내려와 주면 매매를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아직까지는 일단은 1차적으로 바닥을 잡아가는 것 같고, LG화학 LG화학도 네, 조금만 더 기다리면 되겠네요. LG화학도. 그래서 우량주들 눌리면 이제 슬슬 매매 구간이 가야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에코프로비엠부터 2차전지 볼게요. 에코프로비엠 구간이 안 왔어요. 한번 20일선 깨주면 그때 보고요. 피엔티에 대한 우려가 많은데, 자, 피엔티는 사실 저는 오늘 시초가에 매수를 했습니다. 시초가에 매수를 해서 반등할 때 팔았고요. 시가에 그냥 매수해서 이봉에 팔았던 것 같아요. 딱 이 정도 3% 선에서 1,500원 정도에 팔았으니까 이봉에 팔고, 그 다음에 여기에 들어가서 또 팔고, 네, 일단은 이렇게 매매를 하고, 지수가 이 다음부터 지수가 이 다른 거 차트를 보면은 이렇게 밀려버리는데 이거를 가지고 가기가 좀 그랬어요. 이렇게 지수를 보면서 이렇게 밀려버리기 때문에 추가 하락을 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되니까, 그래서 종목은 추가로 매매를 하지 못했는데, 이 종목에 대한 내용을 잘 안다면 이 종목 이렇게 죽을 종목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장의 영향에 의해서 빠진다라고 하면, 네, 돌파한 자리에 첫 자리 진짜 와준다면, 네, 매매 꼭 해야 되는 종목입니다. 120억에 대한 대손 충당을 했어요. 근데 이게 이 채권에 대한 매출 채권이잖아요. 매출 채권 재무를 하면 매출 채권에 대한 대손 충당 성격의 자금을 회계 처리를 했는데, 이게 이제 채권이 정상적으로 받고 하면 이익으로 들어와 버리면 이게 역으로 얼마나 좋아지겠습니까? 현금 유출입이 없는 회계상의 적자이기 때문에 사실은 매출 증가는 이 회사에 굉장히 긍정적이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전혀 문제 없는 종목이었다라고 보여지고요. 자, 세경하이테크. 오늘 세경하이테크를 매도한 이유는 매도 물량도 물론 많았고요. 여기 매도 물량도 물론 많았고, 여기서 돌파하는 모습이 없었고, 근데 이제 그 시장에서 갤럭시 S라든지 Z가 정말로 좋습니다. 근데 사람이 안 돌아다녀요. 사람이 돌아다니면서 개통을 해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통신사에서 이제 이 사전 예약하는 부분이 연장이 됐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 휴대폰 부품주가 좀 힘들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얘는 대응에 들어간 겁니다. 근데 뭐 이런 구간 온다면, 네, 이런 구간에서 버텨준다면 세경하이테크는 여전히 폴더블폰의 탑픽으로 보고 대응을 할 거고요. 에스코넥도 어제는 참 좋았는데 오늘은 굉장히 크게 밀렸습니다. 전체적인 이쪽 섹터가 전반적으로 다 밀려버려 가지고 <clears throat> 이쪽 안에서 리스크 관리를 한 것 같아요. 그 기관하고 외국계에서 아예 동시다발적으로 좀 관리를 한 부분 때문에 많이 밀렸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바텍 같은 경우는 이런 구간이 또 오겠죠. 그럼 노려볼 수 있는 121선 첫 자리 오면 또 공략을 해보는 거고요. <clears throat> 자, 나무가는 구간상으로는 굉장히 어려운데 오늘 이런 구간에서 이제부터 슬슬 매수가 가능해 보입니다. 이렇게 깨고 내려온다면 진짜 할 말 없는데 시가총액 적은 구간에서 이미지 센서는 굉장히 기술력이 좋기 때문에 아직은 상승 추세 안에 있다라고 봐야집니다. 종목이. 자, 그리고 코윈테크 수익 구간이었는데 안 팔았어요. 굉장히 좀 괴롭고 힘들지만 안 팔았습니다. 이 며칠 있다가 올라갈 걸로 보여주고 신고가 종목에서 매도보다는 홀딩이 맞다라고 판단을 하네요. 메드팩토 장중에 수급에 의해서 일정 부분 수익을 줬을 거라고 보여지고 음봉 갔다가 5%권까지 올라갔으니까요. 근데 다른 여타 제약바이오보다는 좀 약했죠. 내일도 비슷한 흐름 전개될 걸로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edgc 이제 내일 만약에 시장이 반등을 한다면 또 이런 쪽에서 edgc 못 올라올 수도 있어요. 내일 시장이 만에 하나 제가 예상하는 것처럼 뭐 긍정적으로 가버린다면, 바닥 찍고 올라간다면 이런 종목이 못 갈 수도 있죠. 지금 진단 키트 유럽 수출 계약을 했다 라는 부분하고 미국 유럽 승인을 앞두고 있다라는 부분에서 긍정적인 수급이 들어와서 오늘 최대 거래량이 터졌죠. 500억. 얘 기준으로는 굉장히 크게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내일까지 한 번 더 시세가 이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그 밖에 이번에 시장이 무너진다면, 아예 시장이 조금 더 빠진다면 코덱스 레버리지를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라고요. 이 구간 깨면 여기서 너무 열려 있어요. 깨면 너무 열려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너무 열려 있죠. 깨면 10%가 넘기 때문에 여기까지 빠지는 거는 일단은 안 보고요. 여기서 여기까지. 그러니까 만약에 더 밀리면 이런 구간에서 잡아서 이런 갭 메우는 구간까지 해서 대응을 하고, 또 이걸 팔아서, 그러니까 레버레지 인버스의 교차 매매를 하시라는 말이죠. 이걸 팔아서 다시 인버스를 사는 등 그러한 교차 매매 전략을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장 괴롭네요. 괴롭고 답답하죠. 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요. 여기까지 짱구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